안녕하세요, 린느입니다. 약 3개월간의 제2의나라 파트너 크리에이터 여정이 끝났습니다. 짧았지만 꽤 많은 추억이 있었던 소중한 순간들이었습니다. 이런 기회를 주신 구독자분들께 감사드리고요. 그리고 이렇게 선물 보내주신 넷마블께도 감사드립니다. 항상 반복되는 직장인으로만 지내다 취미로 시작한 유튜브에 또 이런 추억까지 얻을 수 있어서 정말 그저 감사하기만 한 것 같아요. 파트너 크리에이터 여정은 오늘 해단식을 통해 끝나지만 제2의 나라는 소소하게 계속 즐겨 나갈 예정입니다. 왜냐고요? <laughs> 저도 드디어 흑마법을 한번 해봤기 때문이죠. <laughs> 흑마법을 해도 여전히 약한 린느지만 지금처럼 소소하게 그리고 나름 열심히 게임하면서 즐겨보겠습니다. 여러분도 열심히 강화 도전하셔서 흑마법길만 걸으시죠? <laughs> 저는 오늘부터 일주일 동안 늦은 여름 휴가를 다녀오려고 해요. 다녀와서는 생방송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. 아참, 제가 얼마 전에 넷마블과 함께 연 이벤트 크록스 서버만 참여 가능한 게 아니고 전 서버 모두 참여 가능하세요. 참고로 제 인지도 때문인지 <laughs> 아직 이벤트 참가자가 많이 없습니다. 아니, 없습니다. <laughs> 보내주시기만 해도 경품 가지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많은 참여 부탁드려요. 그럼 저는 얼른 휴가 조심히 다녀오겠습니다. 다녀와서 뵈어요. 그때까지 구독, 좋아요는 사랑입니다.